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물건은 아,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아, 여기 위치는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라는 곳이고요. 아, 여기 전원주택 한 채 어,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인데요. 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단층 건물인데 안에는 약간 복층 스타일, 아, 다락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뒤로 조금 더 나와서 이렇게 보면 아, 동서로 조금 길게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멋진 소나무 숲은 국유림입니다. 아, 이런 자리 사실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요런 국유림 사이에 아, 이렇게 본 토지가 앉아 있고요. 어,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전포매리 방향으로 해서 남해리 쪽으로 나가게 되고요. 어, 이 반대쪽으로 내려가면은 여기서 약 한 오륙백 미터 정도에서 우회전을 하면은 어, 인구 해변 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어, 개울물도 이렇게 흘러가는데요. 아, 축대를 아주 튼튼하게 여기 주인분이 여기 이제 직접 돌을 어, 이렇게 직접 쌓아서 어, 축대도 또 경계도 이렇게, 경계는 축대보다는 뒤로 살짝 물러나서 나무들이 있는 곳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아랫단에는 어, 이렇게 텃밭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작은 연못도 있습니다. 저 바위들 뭐, 어, 자연 바위 그대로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멋진, 어, 텃밭도 꾸며놨고요. 그 다음에 아, 요 바깥에, 어, 화장실 하나 별도로 있고, 여기 저온 창고, 그 다음에 저쪽에 컨테이너 뭐 보시면은, 어, 너무 멋지게 바위돌을 이렇게 자연석 바위를 갖다가 아, 멋지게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여기는 전체 면적이 삼백사 평이고 여기 건평은 약 서른 평 정도 됩니다. 저기는 뒤에 있다가 살펴보기로 하고, 안에는, 어, 경계는 저기, 어, 포도나무가 저렇게 있는 곳으로 해서 저 뒤에 보면은 그 소나무 하나에 허리쯤에다가 하얀색 띠를 둘러놓고 그 앞에 조그만 막대기가 하나 꽂혀 있는데 그쪽이 경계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서 살펴보면 그 뒤에 주차 공간, 마당, 아, 가스 시설 돼 있고요. 여기는 또 이렇게 그 가마솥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이 집의 장점이 토구를 하나 이렇게 아, 설치를 해서 또 주인분께서 직접 이렇게 아, 손수 돌을 쌓고 또 굴을 파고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토굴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뒤로 올라가서 어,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도록 계단도 만들어져 있고요. 어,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이 어, 국유림을 활용을 해서 어, 멋지게 이렇게 꾸며져 있는 음, 뭐 텃밭 여기도 있고 저 앞쪽에도 들어오는 입구 쪽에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을 한번 살펴보고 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어, 내부는 방은 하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방이니까 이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이쪽에 욕실, 또 뭐 세탁기, 샤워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 아, 주방, 또 이렇게 해서 거실 아주 넓게, 그리고 높이를 아주 굉장히 높여서 시원하게 이렇게 꾸몄고, 넓은 통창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 볼 수 있게 이렇게 꾸몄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살펴보고 또 저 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 여기 다락 구조로 되어 있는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올라오니까 멋진 당구다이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런 구조로 꾸며져 있고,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자, 울창한 소나무 숲, 더더군다나 아, 국유림에 둘러쳐져 있는 아주 아늑하고 포근한 전원주택 한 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옆으로 살짝 와서 보면은 양 옆으로 그리고 저 위로 어, 이렇게 그 동그라미 안에 들어오는 약 삼백사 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바로 머리를 들면은 저 위에가 이제 인구 해변입니다. 그래서 저 인구 해변까지는 뭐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정도 떨어져 있고, 차로 가면은 한 이, 삼 분이면은 나갈 수 있는 곳에 본 물건지가 위치해 있고, 어, 이제 물건지 쪽으로 다시 돌아오면 바다도 가깝지만, 어, 이렇게 그 소나무 숲 한가운데 이렇게 온폭 앉아 있는, 어, 요런 전원주택입니다. 어, 아내하고 뭐 거기 마당 요런 쪽은 걸어가면서 살펴봤고요. 여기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으면서, 어, 동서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어, 소나무 숲 아주 그 키도 크고 울창한 소나무 숲이 이렇게 U자 형태로, 어, 이렇게 감싸고 있는 지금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뭐 드론이 꽤 높이 올라와 가지고 살펴보는데도 깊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느낄 수가 있고요. 어, 가까운 곳에 인구해변이 있는 거, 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인구해변에서 요 길을 이 차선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오는데, 어, 아주 뭐 나홀로 떨어져 있는 집 한 채, 그러면서도 소나무 숲 속에 들어있는, 어, 요런 느낌을 주는 요 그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살펴보면 소나무 숲 U자 형태 안에 길게 위아래로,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다보는 형태, 음, 그렇게 앉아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은요, 어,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포근하게 앉아 있는 요 자리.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어, 뒷부분에 이제 상세한 금액이라든가 또 자세한 면적, 또 건평이라든가 이런 상세 내역을 또 일러드리도록 하고, 어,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면서 계속 진행을 합니다. 어, 이어서 시청을 해주시기를, 어, 바라면서 이어갑니다. 자, 인구리, 인구해변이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요 물건지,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 있는 읍내에서는 칠 번 도로를 따라서 하조대 지나고 북분리 지나면은 만날 수 있는 곳 인구해변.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그 다음에 동해고속도로를 타시고 하조대에서 이렇게 나오시는 게 조금 빠릅니다. 요 인구 주변을 그 중심으로 해서 조금 넓게 펼쳐보면은요, 여기가 이제 인구 바다고, 요 인구 초등학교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다가, 아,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오게 되는데, 요 직선거리로는 뭐 이 킬로미터가 채 안 되고요. 여기 나가는데 제가 뒤에 매물 정보 시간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한 이, 삼 분이면은 바닷가까지 나갈 수 있는 곳, 자전거로도 한 오 분 정도면 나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일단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입니다. 그래서 동서로 이렇게 약간 경사가 지게 앉아있는 곳, 그리고 도로 접해져 있고요. 요 앞에 있는 요 땅도 도로 부지입니다. 그런데, 어, 좀 뭐 서비스로 쓴다고 보시면 되고, 이 주변에 이렇게 약간 옅은 색으로 나는 이게 이제 임야인데요. 어, 여기가 국유림입니다.
드론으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게 금방 설명드린 대로 국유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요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정말 포근하게 아늑하게 들어와 있는 이런 느낌을 받는, 어, 자리입니다. 집이 있으니까 토지 연계에 크게 의미는 없겠습니다만, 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현재 지목은 대, 그 다음에 면적은, 어, 천오 제곱미터입니다. 건축물 대장 살펴보면은 주용도는 단독주택, 경량철골구조, 이천이십 년 일월에 소유권 보전을 했으니까 한 삼 년 정도 된 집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건축 면적은 백 점 팔 제곱미터 해서 약 한 삼십 평 정도 됩니다. 매물 정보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라는 곳에 천오 제곱미터는 평으로 환산하면은 삼백사 평 정도, 건평은 약 삼십 평 정도, 어, 건필과 용적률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집이 한 채 있습니다. 더 지을 수도 있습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 들어오고요. 방수는, 방은 아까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하나고요. 안에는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바깥에 또 그 화장실이 하나 나와 있고요. 경량 철골 구조의 층수는 단층이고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 년도, 주변이 국유림으로 둘러쳐져 있는 곳, 인구해변 오 분 거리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한 이, 삼 분이면 나갈 수 있는 곳에 여기 저장용 토굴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마당에는 작은 연못도 있습니다. 안에는 복층 다락방 구조로 해가지고 집을 지었고, 조용한 나홀로 전원주택, 옆으로 뭐 이렇게 간섭을 하거나 간섭받을 일이 거의 없는 요런 자리입니다. 매매가는 토탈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이 또 보탬이 되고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